블라디보스토크에서 범퍼 없는 차들을 보고 충격받은 이야기. 여러분, 블라디보스토크에 오면 가장 먼저 충격받는 게 뭔지 아십니까? 여기 자동차들 범퍼가 없습니다. 처음엔 나도 생각했지. 혹시 여기는 법이 없나? GTA인가? 범죄 도시야? 근데 지나가는 사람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다님. 오히려 내가 이상한 사람 취급받음. 여기 차들은 왜 다 범퍼가 없나요? 사고 난 거예요? 일본에서 중고차 수입하면 원래 이렇게 와요. 뭐라고요? 수입할 때부터 범퍼가 없다고요? 러시아는 일본에서 중고차를 많이 수입하는데 범퍼를 떼고 가져오면 세금이 싸짐. 게다가 배에 실을 때 범퍼가 있으면 공간 차지해서 효율도 떨어진다고. 아, 그래서 그런 거구나. 근데 그럼 범퍼는 나중에 안 다나요? 응, 귀찮아서 안 달기도 해요. 어차피 눈길에 사고 나면 또 망가질 텐데? 뭐야? 진짜 real bumperless life네? 그리고 또 하나 놀란 게 있어. 블라디보스토크에는 횡단보도 신호등이 별로 없음. 있어도 잘 안 지켜짐. 처음엔 이거 건너도 되나 싶어서 한참 기다렸는데 현지인들은 그냥 차 사이를 쓱 지나가더라. 신기해서 따라해봤는데 차들이 멈춰주긴 하더라. 하지만 여전히 헷갈림. 결론. 블라디보스토크에는 범퍼 없는 차들이 많다. 그리고 횡단보도 신호도 잘 없음. 근데 이건 그냥 여기가 원래 이런 곳이라 그런 거임. 그러니 여러분도 블라디보스토크 오면 당황하지 마세요.